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의 이 첫 마디는 성경 육십육 권 전체를 통틀어 인간이 신에게 드릴 수 있는 가장 뜨겁고 가장 원초적이며 가장 강력한 사랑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지금 혹시 힘들다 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아침에 눈을 뜨면서부터 잠들 때까지 자신의 힘으로 이 험한 세상을 버텨내느라 에너지를 다 씁니다. 그러다 보니 번아웃이 오고 탈진하고 마침내 더 이상은 못하겠다라며 주저앉고 싶어집니다. 내 힘이 바닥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내 인생을 지탱하는 진짜 힘은 내 근육이나 통장의 장호가 아니었음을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날 다윗은 인생의 산전수전을 다 겪고 이제 백발의 노인이 되어 지난 날을 회상합니다. 그리고 그 파란만장했던 삶의 결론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힘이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다윗의 이 뜨거운 고백이 여러분의 지친 영혼에 다시 불을 지피는 거룩한 스파크가 되기를 바랍니다. 혼란한 세상 속 변치 않는 진리를 찾는 시간, 철학이 묻고 시편이 답하다의 다비드입니다. 시편 십팔 편은 오십 절이나 되는 긴 대서사시입니다. 다윗의 일생이 이 한 편에 다 들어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 보석 같은 말씀을 하나도 놓치지 않기 위해 오늘부터 삼 회에 걸쳐 다윗의 승정화를 차근차근 깊이 있게 나누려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봅니다. 죽음의 위기 속에서 부르짖는 다윗을 위해 하나님이 어떻게 하늘을 가르고 땅을 흔들며 내려오셨는지 그 숨막히는 구원의 과정을 빠짐없이 읽어보겠습니다. 중간에 끊지 않고 쭉 봉독할 때 다윗이 느꼈던 그 전율과 하나님의 웅장한 임재를 생생하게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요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에는 어두캄캄하도다.
그룹을 타고 다니심이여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심이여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 앞에 광채로 말미암아 빽빽한 구름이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심이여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뜨리셨도다. 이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났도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심이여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나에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아멘. 방금 읽은 본문은 마치 한 편의 블록버스터 영화 같지 않습니까? 일 절에서 다윗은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사랑한다는 히브리어 라함입니다. 보통 구약 성경에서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는 의지적인 사랑인 아하브를 쓰는데 다윗은 독특하게도 라함을 썼습니다. 라함은 원래 어머니의 자궁을 뜻하는 단어에서 유래했습니다. 어머니가 자신의 태속에 품었던 자식을 바라볼 때 느끼는 감정, 창자가 끊어질 듯한 애절함, 이유도 조건도 없는 본능적인 내리사랑을 뜻합니다. 다윗은 지금 머리로 계산된 차가운 사랑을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핏덩이 같은 저를 살려주신 주님을 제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본능적으로 사랑합니다. 주님 없이는 저는 숨도 쉴 수 없습니다. 라는 절절한 고백인 것입니다. 이탈리아의 시인 단테는 그의 대서사시 신곡의 마지막 문장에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태양과 다른 별들을 움직이는 것은 바로 사랑이다. 단테는 우주를 움직이는 궁극적인 힘이 물리적인 중력이나 에너지가 아니라 사랑이라고 통찰했습니다. 다윗의 삶을 지탱한 힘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사울의 칼도 골리앗의 창도 다윗 자신의 젊음도 그를 구원할 힘이 아니었습니다. 나를 움직이게 하고 나를 살게 했던 유일한 동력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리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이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묘사하기 위해 자신이 아는 모든 단어를 총동원합니다. 나의 반석, 요새, 바위, 방패, 구원의 뿔, 산성. 이것은 책상머리에서 신학을 공부하며 나온 점잖은 단어들이 아닙니다. 다윗이 십 년 넘게 광야에서 짐승처럼 도망다니며 처절하게 몸으로 체험한 언어들입니다. 뜨거운 뙤약볕을 피했던 바위 틈이 곧 하나님이셨고 적들의 화살을 막아주었던 방패가 곧 하나님의 손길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막연한 분이 아니라 다윗처럼 나의 오오이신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구체적인 체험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삶의 위기마다 붙여진 하나님의 별명이 많을수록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을 이렇게 뜨겁게 만난 장소는 평안한 왕궁이 아니었습니다. 사 절을 보십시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여기서 창수는 갑자기 불어난 홍수를 말합니다. 물이 목까지 차올라 숨을 쉴 수 없는 익사의 위기, 사방이 적으로 둘러싸여 탈출구가 보이지 않는 절망의 순간이었습니다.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다윗이 한 일은 무엇입니까? 육 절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는 점잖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어린아이처럼 비명을 질렀습니다. 아빠, 나 죽어요. 살려주세요. 이것이 부르짖음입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여기서부터 시편 십팔 편의 분위기가 급변합니다. 다윗의 작은 신음소리가 하나님의 성전에 들리자마자 하나님께서 반응하십니다. 칠 절 이하를 보면은 땅이 진동하고 산의 터가 요동치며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격노입니다. 마치 사랑하는 자녀가 불량배들에게 둘러싸여 막고 있을 때 그 모습을 본 아버지가 이성을 잃고 물불 가리지 않고 뛰어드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다윗 하나를 구하기 위해 온 우주를 흔드시며 급하게 내려오셨습니다. 십 절을 보십시오. 그룹을 타고 다니심이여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대동하고 흑암과 구름을 옷처럼 입으시고 번개와 우박을 무기 삼아 다윗을 위협하는 적들을 흩어버리셨습니다. 이 웅장한 묘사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너는 혼자가 아니다. 네가 아파할 때 내가 온 우주를 동원해서라도 너를 구하러 가겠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내 작은 기도를 들으시고 땅을 가르고 바다를 말리시면서까지 급하게 달려오시는 역동적인 전사이십니다. 그리고 십육 절, 이 드라마의 하이라이트입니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심이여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여기서 건져내다라는 단어는 구약 성경에서 딱 두 번, 이곳과 모세의 이름에만 사용된 아주 특별한 단어입니다.
물에 빠진 사람은 스스로 수영해서 나올 수 없습니다. 누군가 밖에서 손을 뻗어줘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혼란과 공포의 소용돌이 속으로 직접 팔을 쭉 뻗으셨습니다. 그리고 허우적거리는 다윗을 낚아채듯 건져 올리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인생의 파도가 너무 높아 내 힘으로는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아, 이제 끝이구나 싶은 그 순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높은 곳에서 여러분을 향해 뻗어오는 손이 있습니다. 다윗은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라고 고백하며 자신의 약함을 인정했습니다. 내가 약함을 인정하고 항복하며 손을 뻗을 때 하나님의 강한 손이 우리를 붙잡습니다. 마지막 십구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이 왜 이렇게까지 하셨는지 그 구원의 이유를 설명합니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좁고 캄캄한 동굴에서 건져내어 탁 트인 넓은 들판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대단한 업적을 세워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서도 아닙니다. 이유는 단 하나, 나를 기뻐하심으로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존재입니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여러분을 보시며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노래를 부르시는 분입니다. 내가 잘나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기뻐하시기에 그 거친 홍수를 뚫고 나를 건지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생명줄처럼 붙드십시오. 지금 사망의 줄이 얽매인 것 같은 답답함 속에 계십니까? 불의의 홍수가 덮쳐옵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지금 땅을 진동시키며 여러분에게 달려오고 계십니다. 그분의 손을 잡으십시오. 그리고 다윗처럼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이제 우주를 흔들며 우리를 구하러 오시는 능력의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잠시 가슴에 손을 얹고 마음을 모아주십시오. 나의 힘이시며 나의 요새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십팔 편의 말씀을 통해 다윗의 작은 신음에도 온 땅을 흔들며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그 뜨거운 열심을 보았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는 다윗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그동안 내 힘, 내 지혜를 의지하며 살았던 교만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힘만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주님, 지금 사망의 줄이 얽매고 불안의 파도가 덮쳐와 숨쉬기조차 힘든 영혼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빠져나올 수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진 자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윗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늘을 가르고 내려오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고통받는 자들에게 찾아가 주시옵소서. 높은 곳에서 주의 강한 손을 펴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보다 강한 원수들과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 속에서 우리를 건져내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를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기에 구원하신다는 그 은혜의 말씀을 붙듭니다. 우리를 좁고 어두운 곳에서 이끌어내어 은혜의 넓은 곳으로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손을 놓지 않게 하시고 마침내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주님의 용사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물 가운데서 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을 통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느껴지셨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저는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 매일 새벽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힘든 상황 속에 계시다면 혹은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고 싶다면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에 구글 폼으로 보내주십시오. 삶의 무게가 느껴지는 화요일과 목요일, 그리고 영혼의 안식이 필요한 주일, 저는 일주일에 세 번 이 자리에서 말씀의 등불을 켜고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편 십팔 편 이 부 내가 주를 의뢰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라는 말씀을 통해 구원받은 성도가 누리는 역동적인 승리의 삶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묵상이 깊은 물속에 있는 여러분에게 뻗어오는 구원의 밧줄이 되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멘.